수급주도 원래 장이 이제 좋아지면 수급주는 어떻게 하냐면, 원래 수급주를 제대로 파는 이유 중에 하나는 딱 그거예요. 시장이 좋아졌을 때 수급주가 되게 안정적인 성률이 나오면 정말로 뭐 한 2% 정도 먹기는 엄청 쉽단 말이에요. 그러면 결국은 세력주 같은 데는 큰 비중을 실지를 못 하잖아요. 그러니까 수급주 나중에 자기가 익숙해지면 이 자리가 정말로 확실해 보이는 순간이 올 때가 있어요. 가끔씩 그런 종목이 나온단 말이에요. 그런 데 좀 비중을 크게 실어가지고 조금 먹더라도 이제 금액으로 승부를 하는 거죠. 먹을 때 그렇게 가는 게 가능해요. 그래서 이제 이쪽으로 공부를 해두면 지금 장보다 제대로 이제 분위기가 다 있다고 상승장이 온다 그러면 그때 수급주는 진짜 힘을 쓰죠. 물론 하락장에서도 수급 매매가 힘을 쓰는 게, 하락장 같은 경우는 매일매일 종목이 나오진 않지만 딱 나올 때는 정말 강하거든요. 그런 종목을 찾는 게 이제 되게 유리하죠. 그래서 하락장에서도 손해를 안 보는 거는 거의 방어적인 매매가 되게 가능해서 그런 건 좋은 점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종목이나 막 안 건든다는 거죠. 근데 뭐 스타일대로 다 하시면 좋아요. 자기한테 맞는 거 하면 돼요. 저도 수급주 매매만 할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이제 1순위가 순위가 있는 거죠. 순위가 우선순위가 있다는 거죠. 이왕이면 당일 주도주가 수급주 관점에서 들어온 게 있으면 당연히 그걸 1순위로 한다는 얘기고, 그게 없어 그러면 개인 수급이라도 엄청나게 몰리는 세력주지만 약간 그냥 보통 세력주가 아니고 엄청난 시장에 관심이 집중돼서 돈이 막 몰리는 세력주, 그런 거는 그 다음 2순위로 하는 거고, 그것도 없으면 쉬던가 아니면 이제 그 다음에 일반 세력주, 테마주, 그런 걸 또 하는 거고요. 그렇게 수급주 찾는 강의를 찍으려고 했는데 지금 장이 그러니까 뭐 찍어도 되긴 하는데 어느 정도는 그 시장 자체가 이제 어제 오늘 봤는데 제대로 된 그 수급 주도주가 나온 게 없었어요. 어제 오늘. 차라리 이런 때 날이었으면 전에 테코인 보여드렸죠. 이날 뭐 4월 29일 이런 때는 이게 수급 주도주니까 이런 때 찍으면 더 좋은데 예제가 될 만한 게 별로 없더라고요. 그래서 일단 보는데 아니면 그냥 해도 되고, 일단은 수급주를 찾을 때 이제 보는 창들 그런 걸 한번 설명드릴 생각이고, 그 다음에 또 수급주를 이제 어떤 식으로 파악해야 되는지 이제 그런 걸 드릴 건데, 이제 큰 틀은 근데 자기 경험이나 노력이 필요합니다. 이게 이론상으로 알려드린 게 한계가 있어요. 결국은 내가 눈으로 이게 수급주를 잘 하려면 결국은 이 호가창도 어느 정도 볼 줄 알아야 되고, 당연히 수급 분석을 기본으로 해야 되지만 누가 그러죠? 호가창 강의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냐면 여기가 어떤 뭐 수급주든 뭐든 이렇게 탁 치고 갈 때 누군가는 이렇게 지점이 나왔을 때 지켜주는 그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버텨주는 흐름, 지켜주는 흐름이. 그랬을 때 이제 그 수급이 신뢰가 있는 수급일 때 내가 타는 건데, 사실 별건 없어요. 제가 봤을 땐 별건 없는데 그 수급주라는 게 매일 나오는 게 아니, 수급 주도주가 매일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나올 때 잘 타서 먹는 게 중요합니다. 나올 때 잘 타서. 그거 안 나오면 차선책으로 딴 거 해야 되는 거고, 아니면 매매를 안 하시면 되고. 여긴가요? 많이 오른 날이 여긴가? 5월 6일 이날 같은데? 5월 6일, 아, 4월 29일. 올랐고 터지고, 그쵸. 얘도 보면 FM 그 주도주는 아닌데 지금 장이 막 이래서 그런지 FM 주도주급은 예전에 셀트리온에서 나왔나? 뭐 이런 거. 3월 31일 좀 길게 봅시다. 3월 31일. 시장 좋아지면 저런 게 되게 많이 나오는데, 시장이 이게 그게 있어요. 시장이 안 좋아지면 세력주들, 잡주들이 많이 움직여요. 그 수급주는 어떨 때 보면 실적 장세, 예, 실적 장세 같을 때 수급주에 이제 외인기관 들어와서 쫙 올리거든요. 그런 때가 이제 수급주 시즌이라 그러는 거고, 지금은 약간 비시즌이지. 장이 좀 불안할 때는 이 수급 주도주가 많이 나오기보다는 세력주들, 테마주들 이런 게 막 움직이죠. 그리고 더 불안해지면 듣보잡들, 잡주들이 막 움직이죠. 장이 진짜 고점 다 와서 뭐 불안해면 그런 것만 봐도 어느 정도 이 시장이 아 힘을 다했구나 생각도 들어요. 정말 고점 많이 와가지고 그럴 때는 이제 잡주들이 막 움직이니까 전혀 뭐 생뚱맞은 전혀 상관도 없는 애들이 막 이상한 돈질해서 올렸다가 확 개인들 확 물려서 빼버리고 그런 흐름이 많이 나와요.
3월 이날이죠. 자, 이게 수급주의 정석적인 흐름인데요. 이런 모습이 나오는 게 이쁘죠. 이게 수급 주도주의 정석적인 모습입니다. 이날 이런 분봉상에는 이런 흐름이 나와야 돼요. 분봉상에는. 보나마나 외인들, 기관들 달라붙어가지고 이날 엄청나게 대놓고 샀을 거예요. 얘를 사는 관건은 이제 이런 데죠. 확인 자체를 이제 바로 판단하기 힘들어요. 바로 오전장에는 이게 수급 주도주가 될지 아니면 그냥 일반적인 그게 될지 처음에는 판단하기 좀 힘드니까 좀 지켜보다가 타는 거예요. 원래 보통 여기가 핵심 포인트지. 여기서 잘 봐야 돼요. 여기서 요 사이에서 잘 봐야 돼요. 실패했으면 여기서 만약 내가 놓쳤다 고민하다가 그럼 그 다음 타임 정도에는 잘 따라 붙어야 되고, 두 타점에서는 이제 내가 결심을 해야 되는 겁니다. 할 거면. 하여튼 뭐 또 타이밍을 잡아서 영상을 한번 관리해서 한번 찍어 볼게요. 이왕이면 당일날 이렇게 나온 흐름이 있을 때 당일 걸 보면 당일 걸 보고 얘기를 드리면 좋을 것 같아서 좀 기다렸는데 정 안 나오면 그냥 대충 하겠습니다. 아무 종목이나 잡고. 이날이었으면 찍기가 좋잖아. 이날 만약에 딱 나온 다음에 제가 이제 이걸 예시를 들면서 얘기를 드리면서 좋으니까 이런 걸 좀 기다렸는데 딱히 마음에 드는 게 없어가지고 그랬는데 뭐 안 되면 되는 대로 그냥 찍지 뭐 이날 기준으로 해서 찍으면 되니까 그렇네요. 여하튼 뭐 요즘 장이 좋았는데 다들 뭐 수익 좀 내셨나요? 시장은 계속 이렇게 올랐습니다. 시장이 이렇게 올랐는데 이제 소외되시면 안 되잖아요. 계속 올랐죠. 어떻게 수익을 잘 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런 때 많이 보셨어야 되는데 지수만 봤을 때는 지금 단기 고점이기 때문에 쉽게 돌파가 안 나오고 있는 겁니다. 이렇게 자, 부딪혔죠? 쉽게 쉽게 돌파가 안 되는 이유가 당연히 여기가 매물대기 때문입니다. 위로 방향이 갈지 아래로 다시 조정이 나올지, 눌림이 나온다고 해서 추세가 깨지는 건 아니니까 이렇게 했다가 이렇게 좀 눌렸다가 가도 될 것 같은데 너무 시장이 급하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뭐 뚫어주면 다행인데 이게 뚫다가도 미스 실패하면 다시 조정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런 걸 생각하고 이렇게 이제 단기 고점이 가까운 곳에서는 방어적으로 매매를 하는 겁니다. 수익이 난 게 좀 있으면 좀 팔아서 현금화도 시켜놓고 그렇게 해야 돼요.
아니에요. 근데 창원개미님이 그건 모르는 거예요. 꼭 그런 의도를 가지고 안 했을 수도 있고, 그야 뭐 저는 그쪽은 이제 노코멘트 하는 거고요. 그쪽에 대해서 뭐 이렇더렇다 얘기하는 건 하면 안 되는 거니까 뭐 알 수가 없지. 그건 그럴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근데 그분이 의도하지 않았다고 해도 그분이 매수한 걸 같이 사는 건 그렇게 좋은 선택은 아니에요. 그 왠지 아세요? 여기까지 얘기 드릴게요, 오늘. 이게 리딩을 했을 때 자기가 그렇게 매집을 해놓고 추천한 다음에 팔면 되게 쉽게 쉽게 수익이 날 수는 있는데, 만약에 내가 종목을 같이 사고 리딩을 하는 건 굉장히 어려워요. 왜 그러냐면 그게 영향을 안 미치는 소액, 엄청 소액이면 상관이 없긴 한데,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치킨 게임? 세력줄 한번 얘기 들어보자. 수젠텍. 왜 리딩을 받으면 수익이 나기 어렵냐면, 일단 리딩하는 사람이 실력이 없는 사람이 엄청 많다는 것도 이유가 있고, 그 사람이 실력이 만약에 있다고 해도 쉽지가 않은 게 그 리딩을 듣는 사람이 엄청 많잖아요. 그 사람들이 리딩이라고 막 1,000만 원씩만, 한 사람당 500만 원씩만 넣어도 그 리딩 보통 하는 애들은 세력주 자체가 되게 작은 애들 많이 건든단 말이에요. 이런 시가총액도 작은 애들. 그러면 이 움직이는 이 거래대금이 얼마 안 돼요. 그러면 그 걔가 말했을 때 그 회원들이 막 따라 사잖아요. 그럼 그게 자체가 세력처럼 돼버리는 거예요. 쭉. 근데 문제는 팔아라고 했을 때 또 던지잖아요. 그럼 그 자체가 투매가 나와버린다고요. 그러면 손 느린 사람은 무조건 손해나는 거예요. 손 느린 사람은.